동작 그만! 동작 그만!
지금 제정신이야?
이슬이 우성의 등짝을 찰싹 때리자 화들짝 놀라 물병을 놓칠 뻔하는 우성.
으악. 아이고 깜짝이야. 아침부터 우리 공주님 손매가 왜 이렇게 매워? 나 목말라서 물 좀 마시려는데.
이슬이 물병을 뺏으며 도끼눈을 뜬다.
서방. 자기는 의학 지식은 박사님이면서 실천은 빵점이야, 빵점. 자는 동안 피가 끈적해져 있는데 갑자기 찬물을 부으면 어쩌냐고. 혈관이 악 하고 놀라서 꽉 막힌다고. 심근경색으로 훅 가고 싶어.
흐흐. 이로는 아는데 당장 목이 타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. 역시 우리 이슬님이 나 살리는 명이네 명이야.
이슬이 따뜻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미지근한 물을 머그잔에 따라 우성에게 건넨다.
자, 여기 생명수 드세요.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셔야 혈액순환도 잘 되고 밤새 쌓인 노폐물도 싹 내려가는 거야. 자기 아프면 나 누구랑 놀아?
캬, 물맛이 꿀맛이네. 우리 여보가 챙겨주니까 10년은 더 젊어지는 기분이야. 이슬님 사랑해.
이슬을 바라보는 우성의 눈에 꿀이 뚝뚝 떨어진다.
말만 잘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, 우성씨. 아침 공복엔 따뜻한 물. 구독하고 우리처럼 건강하게 사랑하세요.